와, 오늘 이제 또 완전히 장섰습니다. 오늘 지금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꽃 심는 것을, 정원 가꾸는 것을 도와주셔서 지금 조금 잠시 혼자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우리 융전 유기빠삐용하고 붕사, 융전 엔케이 유니칼, 융전 킥단단 칼슘 결실 에너지입니다. 이제 이렇게 지금 심고 있어요. 여기다가 제가 이제 요거를 이 삼색 국화를 여기다가 심어서 지금 이제 엄청 많이 힘들었던 애를 지금 살려가지고 다 이만큼씩 이제 다 살려서 여기에다가 이제 장관을 이루게 심을 겁니다. 목사님 잠시 이제 기도드리러 사역하러 가셔가지고 그 사이 이제 제가 또 이제 해야죠. 저쪽에 다 심고 오늘은 또 좀 좀 일을 하고 좀 영업을 나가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우리 융전 유기빠삐용, 융전 붕사, 융전 엔케이 유니칼, 융전 특허칼슘, 어, 융전 킥단단 칼슘, 융전 결신해드립니다. 햇볕이 돌아서 빨리 좀 이쪽을 떼야 돼요. 하고 난 광경을 그 뒤, 뒤에를 이제 나중에 커나가는 것을 보여드릴게요. 그 굉장히 많이 아팠던 꽃들이 지금 다 살아나가지고 이제 우리 특허빠삐용하고 급속회복탄으로 다 이렇게 살려서 지금 이게 지금 이 물에서 다 살려가지고 옮겨서 이제 심고 있습니다. 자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사랑합니다. 멋진 날 되십시오. 멋진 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빨리 이걸 넣어야 돼요.